이천십구 년 시즌 엘지 트윈스의 불펜이 말이죠, 백팔십 도 달라졌는데 여러분 시즌 내내 이거 믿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야구가 참 재밌는 부분 중에 하나가 말이죠, 약점이 장점이 되고 장점이 약점이 되는 게 바로 이게 또 야구가 아니겠습니까? 이천십팔 년 시즌을 생각을 해보면은 엘지 트윈스의 불펜은요 정말 엉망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엘지 트윈스는 불펜 때문에 작년 시즌 가을 야구를 하지 못했다, 그런 말이 나올 정도였었죠. 그런데 말이죠, 불과 몇 달 만에 엘지 트윈스의 불펜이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일단 기본적인 성적만 확인을 해보면은요, 작년 시즌 불펜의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육입니다. 뭐 엘지 트윈스 팬들에게는 기억하고도 쉽지 않은 그러한 절망적인 기록인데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올 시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 오늘까지 말이죠, 평균 자책점이 일 점 육공입니다. 아니, 지난 겨울 엘지 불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자, 물론 아직 경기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표본이 많지 않습니다. 이게 잠깐 반짝 잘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달라져서 시즌 내내 이런 모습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엘지 트윈스 불펜 이거 진짜 달라진 겁니까? 아니면 잠깐 반짝 잘하고 마는 겁니까? 그래서 말이죠, 오늘 여러분들과 좀 기록을 놓고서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생각했었을 때 엘지 트윈스 불펜의 달라진 부분은요, 이 세 가지 요소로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말이죠, 뉴페이스입니다. 자, 아무래도 뉴페이스들이 좀 등장을 해주면서 말이죠, 상황이 많이 달라졌는데, 자, 일단 엘지 트윈스 불펜에서 어떤 선수들이 활약을 하고 있는지, 고우석, 정우영, 이영재, 신정락, 정찬헌, 진해수. 자, 아무래도 말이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뉴페이스는 정우영 선수죠. 정말 unhittable 수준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정우영 선수 지금까지 평균 자책점이 말이죠, 영 점 오이를 기록하고 있고요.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영 점 육구, 내준 볼넷은 세 개, 그리고 삼진은 열두 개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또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디테일한 기록을 좀 살펴보면 말이죠, 땅볼과 뜬공 비율이 오 점 삼삼입니다. 자, 아무리 시즌 초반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런 기록을 본 적이 없거든요. 말 그대로 땅볼 머신입니다. 자, 일단 정우영 선수의 등장은 엘지 트윈스 팬들을 설레게 하는 그러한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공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정적인 질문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시즌 내내 정우영 선수가 지금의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을지, 솔직히 이 부분은요 그때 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지금 등판 횟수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 경기에 투입이 되고 있어요. 신인 선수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 프로 일 군 무대 첫 시즌인데 이 페이스로 갔었을 때 과연 시즌 내내 좋은 공을, 즉 칠월, 팔월 달 얼마나 더워지겠습니까? 그때도 이렇게 좋은 공을 던질 수 있을지 저는 약간 물음표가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십니까? 케이비오 리그 전체 불펜 투수 중 가장 이닝수가 많은 선수가 바로 정우영 선수이고, 지금 열두 경기 출전을 했거든요. 거의 뭐 이틀에 한 번꼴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류중일 감독과 엘지 트윈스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일단 시작은 정말 좋고 unhittable에 가까운 그런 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뉴페이스의 등장, 팬들을 가장 설레게 하는 부분이죠. 정우영 선수의 등장이 정말 큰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렇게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시즌 내내 페이스 관리 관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우영 선수 칠월에도 팔월에도 구월에도 지금까지 지금처럼 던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 또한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한데 그때 가봐야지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키워드는 말이죠. 아무래도 베테랑입니다. 아무리 뉴페이스가 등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베테랑 선수들이 좀 잘 해줘야 되거든요. 자, 신정락 선수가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잘 해주고 있는데 신정락 선수 또한 정말 unhittable에 가까운 그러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신정락 선수의 그 마구짤 많이 봤었죠. 비디오 게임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공의 무브먼트 올 시즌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까지 평균 자책점 영 점 구삼을 기록하고 있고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삼, 평균 자책점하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같네요. 자, 그리고 탈삼진 열두 개, 내준 볼넷은 네 개, 열 경기 출전, 그리고 구와 삼분의 이 이닝. 뭐 아직 표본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은 출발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중간에서 정우영 선수와 함께 마무리 정찬헌 선수까지 가는 그 다리 연결, 연결고리 역할을 잘 해주고 있죠. 솔직히 지난 이 년 동안 신정락 선수가 평균 자책점 오 점대를 기록을 하면서 상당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올 시즌 초반만큼은 본인의 그 최고의 공을 되찾았다, 그러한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우영 선수, 정찬헌 선수 뭐 이런 선수들 잘 해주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결국에는 중간에서 이 경험이 많은 베테랑 선수로서 좋은 피칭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엘지 트윈스 불펜이 달라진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정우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 군 무대에서 풀 시즌을 뛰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물론 스포트라이트는 정우영 선수에게 많이 돌아가고 있지만은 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가 저는 신정락 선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신정락 선수 올 시즌 내내 지금처럼 이러한 모습, 이러한 좋은 공 던질 수 있을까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작년에 비해서 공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자, 세 번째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키워드는요, 운입니다. 자, 운도 실력이다. 뭐 틀린 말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말이죠, 선수들이 지금 좋은 공을 던지고 있지만은 운도 많이 따라주고 있습니다. 비에이비아이피, 즉 인플레이된 타구 피안타율을 보면은 엘지 트윈스가 상당히 낮습니다. 전체 스태프로 봤었을 때 비에이비아이피 피안타율이 이 할 오 푼 육 리거든요. 리그 평균이 삼 할 이상이라는 점을 감안을 했었을 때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비에이비아이피가 낮으면 낮을수록 운이 좀 따라줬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지표입니다. 아, 물론 운이 전부가 아니었어요. 엘지 트윈스 선수들이 잘 던지고는 있긴 합니다만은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야구에서는 운도 좀 따라줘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있죠? 그래서 운도 좀 많이 따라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엘지 트윈스가 이렇게 훌륭한 기록을 남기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들, 운이라는 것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분명히 백사십사 경기를 치르다 보면은 지금과는 백팔십 도 다르게 운이 안 좋을 시기가 저는 찾아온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시기가 왔었을 때 엘지 트윈스의 불펜 그리고 피칭 스태프가 어떤 모습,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전체적으로 엘지 트윈스의 불펜을 보면은요, 완벽한 스타트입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규 시즌은 마라톤, 다들 알고 계시죠? 곧 날씨도 더워질 거고 정말 체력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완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시즌 내내 이천십구 년 시즌 엘지 트윈스의 불펜 이렇게 unhittable 피칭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